있는데요.
新しいスタイルのウェーブドリッパー、ウェーブろ紙は、このろ紙がその水の役目をするようにひだがついている。
지금 새로운 여과지 같은 경우는요, 옆에 주름이 져 있습니다.
抽出液がこの空気穴を通って抽出されますね。その出たスムーズに、液はここのウェーブゾーン、この底がついてないここの部分、こちらに、抜けて、スムーズに落ちるようになります。
웨이브 바깥쪽으로 보시면은 주름이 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 공기가 흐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을 보시면은 여과지를 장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떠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추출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このようなシステムとこの新しい形状によりまして、コーヒーの層がここは広い面積になりますので、お湯のかけ方がどなたでも落としやすくなります。
추출되는 면적 자체가 워낙 넓게끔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원을 그린다라는 마음으로 물만 잘 부어주시면은 누구라도 맛있는 커피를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今までのこちらのドリッパーは、ここが非常に面積が狭い分が、コーヒーの層が厚いところでしたので、ここのお湯のかけ方、サイド、上下とバランスよくお湯をかけるのがテクニックがいる、構造になっています。
기존에 사용한 dripper 같은 경우는 추출하는 구멍이 일자로 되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을 물을 부어서 밸런스를 맞추고 왼쪽, 오른쪽, 아래, 위를 신경 쓰면서 물을 부어야지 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테크닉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ではこれから早速落としますので、最初に沸騰したお湯で器具を温めます。
예, 끓인 물을요 사용을 해서 기구를 예열해 주시고요.
で、温めてる間に今日は3カップ分 30g と出来上がり 360ml のコーヒーを作りますので、こちらのカリタナイスカットミルで、30g カリタミルを入れますね。
예열을 하고 있는 동안요, 저희는 이제 커피를 분쇄해서 준비를 할 건데요. 지금 오늘 저희가 사용할 원두의 양은 30g에 360ml를 추출하겠습니다. 3인분이고요.
こちらのナイスカットミルは回転を16分の1に抑えてますから、引いた時の摩擦熱が起こらないんです。ですから香りがこもってかなり入ってます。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저희 칼리타 나이스 커트 밀 같은 경우는요, 모터 회전수가 16분의 1로 아주 천천히 돌아가고 있는데요. 그렇게 천천히 돌아가게 하는 이유는 내열 온도가 발생하지 않게끔 해서 원두 자체 내에 있는 향을 날려보내지 않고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모터 회전수를 좀 천천히 돌리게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先ほどの温めたお湯は捨てていただきます。
방금 예열할 때 사용한 물은 버려주시고요.
ろ紙をットして、こちら
여과지를 세팅하신 다음에
カリタ1ミリで引いた粉ですね。こちらを、
칼리타 입자, 중간 입자라고 부르는 3.5에 대한 입자입니다.
ろ紙をセットした中に粉を入れます。
여과지를 세팅한 곳에 원두를 넣어주시고요.
で、平らに流しますね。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で、これから、カリタ式、こちらのドリッパーもそうですが、蒸らしという一番大事な、工程があります。だいたい 30g ですから30から 40ml のお湯を、このコーヒーの層、熱いところを中心に一気にかけて蒸らします。
지금부터 칼리타에서 드립할 때 가장 중요한 뜸들이기를 할 건데요. 가운데를 중심으로 약 30ml에서 40ml 정도, 원두의 양이 30g이기 때문에 그 정도 부어주는 겁니다.
熱いお湯を入れることによって、この膨張して膨らんできます。これをカリタではアロマドームですね。
뜨거운 물을 부음과 동시에 원두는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이거를 칼리타에서는 아로마돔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で、こちらで、20秒か30秒粉の状態で変わりますが、待っていただくと、表面が乾燥してきて少しプツプツが見えたりします。それが2回目のお湯入れのチャンスです。
예, 뜸들이는 시간은 약 20초에서 30초 정도 뜸을 들이는데요. 20초에서 30초를 타이머로 재는 것이 아니라 표면을 보고 뾰족뾰족 튀어나오면 나왔네요. 튀어나온 거를 보고 2차 추출로 들어가는 거를 판단하겠습니다.
小さいのの字を真ん中から小さい2回、2回と少しずつ大きくしていって3回回していきます。
칼리타에서는 노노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원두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원두 모양. 작은 원두 모양, 중간 원두 모양, 큰 원두 모양, 이렇게 세 번을 돌려주세요.
で、3回目はこちらのお湯がやっぱり落ちきる前に、さっきよりも多めのお湯の太い量で2回回していくような感じです。
3차 추출 같은 경우는요, 2차 때 부었던 물의 양이 완전히 추출되기 전에 물을 부어주시고요. 2차 때보다 물줄기를 더 두껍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ゆっくりと多めのお湯で2回回すように入れてくださ
천천히 물을 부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い。4回目、5回目はこの3回目の繰り返しになります。
예, 4차, 5차, 3차 다 동일하게 이렇게 반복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完全に落ちきる前に出していきますね。
완전히 추출되기 전에 물을 부어주시고요.